자, 이 차 함수가 지금 있는데 어, 분모 영으로 가네. 수렴했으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돼. 뭐 에프 일이 일인 건 알 것이고. 분모만 영으로 가면 발산해. 수렴을 했잖아, 그지? 분자에다가 삼을 대입한 것처럼 해도 이렇게 되니까, 이렇게 되니까 어? 에프 일과 에프 삼이 똑같네. 넘겨주게 되면 야, 이 차인데 이거 나오면 대칭축이 몇이라는 거야? 이 사람이면 대칭축이 이라는 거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야, 에프 일이 일이야. 그러니까 대칭축이 또 이니까 뭐 에프엑스를 또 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막 이렇게 또 세팅하면 뭐 그거보다는 너희가 얘들아, 자, 에프 일이랑 에프 삼이 똑같은데 에프 일이 일이었지. 이거 보고 니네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. P라고 놓을게. F가 x 빼기 일에 x 빼기 삼 더하기 일. F가 이렇게 세팅이 되지 않으면 이건 어마어마한 문제가 있지. 이건 더 이상 뭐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. 방정식과 함수와의 관계. 아까 내가 니네 그 수업하기 전에 좀 올라가 보니까 일곱 시 반인데 레벨 이 마지막 막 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. 얘들아, 근데 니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충분히 시간을 갖고서 고민을 해와야지 돼. 여덟 시 수업이니까 여덟 시 전에 급박하게 풀어온다? 그건 그냥 미친 거야, 얘들아. 알겠니, 얘들아? 미리미리 좀 해놓고 안 되는 거 다시 보고. 까놓고 오늘 푼 것 중에 얘들아, 솔직히 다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별표가 어디고 모르는 게 어딨어. 그렇지 않냐? 레벨 삼에 뭐 삼 번 고까지 거 얘들아 조금 뭐 좀 지저분한 거 빼면 다 맞춰야지 돼. 라고 말하면 그냥 이렇게 대충 받아들이지 마. 야, 안, 안, 뭐 다 못 맞으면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야, 지금? 됐냐, 이거? 이렇게 좀 세팅이 돼줘야지 돼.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얘들아 좀 귀찮지만 에프엑스에서 진짜 x 빼. 어, 극한값이 a니까 계산 두 번 해줘야 되는 거 맞아? 에프엑스에서, 자, 에프엑스에서 x를 빼. 근데 여기다 x 빼면 이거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내가 좀 이렇게 한 줄 좀 줄여도 되나? 분모에 뭐가 있어, 얘들아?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이 있어. 그럼 x 플러스 일 분의 p에 x 빼기 삼 빼기 일, x는 몇으로 가, 얘들아? 일로 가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이 a니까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이 이 에이야. 그래서 a랑 p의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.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일이 이 에이다라는 관계식 하나가 나오게 되고, 괜찮니 얘들아? 그럼 또 이거 풀면 관계식 하나 더 나오겠네. 에프엑스는 그대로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너희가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고 얘들아 빼면 더하기 일은 어떻게 될 거야? 어차피 사라지게 될 거 아니냐. 그래서 너희가 이제 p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빼기 삼에서 뺀 거 나누기 x 빼기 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 너희가 얘랑 얘를 빼니까 얘들아 사니까 사 피지, 사 피. 사 피가 삼 에이야. 사 피면 이 피의 두 배니까 너희가 어, 무엇이냐 얘들아? 어, 뭘로 할까 얘들아? 여기가 사 피의 절반 이분의 삼 에이가 되는 거 맞아? 그럼 여기가 이제 이분의 삼 에이가 들어가게 되면 이분의 칠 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아 이게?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되는 거야. 근데 뭔가 틀려 보이지 않냐 얘들아? 한번 음, 빼면 사 피 아닌가? 사 피가 삼 에이. 한번 해보자. 답이 나오는지. 안 되면 계산 다시 하기로 하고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칠분의 이거면 p는 사분의 삼에다가 얘들아 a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팔분의 삼인데 거기에다가 십오 넣어주면 십오 넣어주면 십사냐? 거기다 십인가? 얘 더하기 일이면 얘가 십사 곱하기 이니까 여기가 칠 되고 여기가 육이고. 왜 이렇게 크지? 왜 이렇게 크죠?
A가 틀렸어.
A가
틀렸어.
A, 아 여기가 이였구나 망할. 그럼 P값이 몇이야 얘들아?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십사분의 삼인 거 맞아? 그럼 마이너스 십사분의 삼에다가 십사 곱하기 십이에다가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오지. 뭐 맞네 얘들아. 전혀 뭐 좀 되게 답스럽지 않은 A값이 나왔는데 잘 됐네. 아무튼 이 번이 이렇게 좀 풀리면 되고.